주먹! 주먹! 안녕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시험은 볼 거야. 시험 볼 마음 됐지?
네, 네, 선생님.
첫 번째 시험 엑스오 퀴즈입니다. 쌤쌤 읽는 말 맞다고 생각하면 동그라미, 틀리다고 생각하면 X. 첫 번째, 마이클 조던은 복싱 선수다.
X.
벤.
I X. X. U. 마이클 조던은 아기를 뜯어먹어.
마이클 조던은 귀 뜯어먹어?
응. 마이클 조던은 농구를 하는 거 많이 배워가지고 마이클 조던이 바스켓볼 잘하고 마이크 타이슨이 권투 잘하는 거예요.
응. 자, 그럼 정답은 X입니다. X.
예!
문제 맞췄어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벤 괜찮아. 맞출 수 있어 너. 자, 이번 주제는 나라 이름. 나라. 나라 알지 벤? 자, 시작.
빵.
멍튀기 어디 나라야?
빵 먹고 싶어.
나라, 나라. 나라 이름 뭐야?
나야. 학교.
학교? 아빠 어디서 왔어? 나라 어디 살아?
학교.
학교? 학교.
호주.
오케이, 호주 이제 나왔네.
제주도.
제주도 뭐 나라니?
아메리카.
야, 호텔은 나라야?
호텔. 러시아.
러시아.
하모니카. 하모니카.
하모니카 나라. 야, 그냥 막말잔치지. 자, 한국 옆에 있는 나라 뭐 있어? 우동 나오는 나라. 우동. 일, 일,
서울. 서울.